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집은 엄마와 언니 부부가 있습니다. 아빠는 제가 태어나고 얼마 뒤 돌아가셨기에 저는 아빠 얼굴을 본 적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엄마는 홀로 힘겹게 우리 자매를 키우셨고 가정 형편은 항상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부는 꽤 잘하는 편이었던지라 대학 내내 장학금을 받으며 큰 문제 없이 졸업했습니다. 그 뒤 언니는 대기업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일을 꽤 잘했던 모양으로 회사에서도 인정받으며 짧은 시간 안에 승진도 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언니의 씀씀이도 꽤나 커져갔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저도 대기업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 언니가 쇼핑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언니, 이거 명품백 아니야? 처음 회사 들어가면 직원들끼리 기싸움도 많고 그러니까 꿀리지 말라고 내가 입사 기념으로 하나 사주는 거야. 그래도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뭐하러 샀어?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막상 회사 출근해보면 다들 그런 백 하나씩 하고 오고 그래. 거기다 옷도 다들 명품으로 입고 그래서 얼마나 기가 죽는지 몰라. 그러니까 너 기죽지 말라고 사주는 거야. 그래도 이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미안해서 그렇지. 내 월급이 얼만데 다 커버 가능하니까 걱정할 거 없어. 저번에 맡았던 프로젝트가 성공적이어서 상여금도 받을 것 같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그냥 환불하고 좀 저렴한 걸로 바꾸자. 글쎄 괜찮다니까. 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회사 갈 때 내 옷장에 있는 옷 중에 하나 골라 입고 갈 생각해. 그리고 신발장에 내 구두 있지. 너랑 나랑 사이즈도 같으니까 골라서 신고 다니고. 제발 그런 운동화 좀 그만 신고 다녀. 너 설마 그 운동화 신고 첫 출근할 건 아니지? 라며 언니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봤는데요. 사실 언니와 발 사이즈가 같긴 했지만 언니 신발 대부분은 하이힐이었기에 신고 다닐 엄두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언니 옷장에 있는 옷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너무 화려하다 보니까 선뜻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첫 출근 전 언니가 옷과 신발을 직접 골라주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언니가 골라준 것으로 차려입고 출근을 했고 그 바람에 사람들 시선을 한 몸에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언니 옷이 화려하기도 했고 거기다 명품 옷이다 보니 시선을 끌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날 가장 힘들었던 것이 안 신던 하이힐을 신고 다니느라 발이 퉁퉁 부어서 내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첫 출근 이후에는 언니 옷이 아닌 제 옷을 입고 출근을 했는데요. 어느 날은 동기가 궁금한 듯 제게 물었습니다.
미연씨, 내가 진짜 궁금하게 했는데 말이야. 궁금한 거? 뭔데 그래? 이런 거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는데 첫 출근 날 미연씨가 입고 온 옷이랑 지금은 너무 다른데 어떤 게 진짜 미연씨 모습인 거야? 사실 첫 출근 날 미연씨 보고 전부 명품으로 치장했길래 진짜 놀랐잖아. 아, 그게 사실은 그거 내 옷이 아니라 우리 언니 옷이었어. 언니 거? 정말 언니 거였단 말이야? 근데 언니가 무슨 일을 하시길래 감각이 그렇게 좋으신 거야? 사실 그날 입고 왔던 옷이 딱 내 스타일이었거든. 아, 우리 언니가 땡땡 화장품 회사에서 마케팅 일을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화장이나 패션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야. 땡땡 화장품? 그럼 얼굴도 엄청 예쁘겠네? 그렇지. 언니가 얼굴도 예쁜 편인데 워낙 화장도 잘하고 옷도 잘 입고 그러다 보니까 더 예뻐 보이긴 하더라고. 전에 언니랑 같이 밥 먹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연락처를 달라고 한 적도 있었으니까. 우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언니가 옷도 막 가져다 입으라고 하나 봐. 우리 언니는 자기 거 입고 나가면 아주 난리를 치거든. 라며 동료가 부러운 듯 저를 바라봤습니다. 사실 동료에게 말한 것처럼 우리 언니는 옷도 잘 입고 화장도 잘하는 데다가 얼굴까지 예뻐서 어디서든 눈에 띄는 그런 외모였습니다. 같이 다니다 보면 친동생이 맞냐는 말을 항상 듣곤 했으니까요. 하지만 언니는 눈이 엄청 높은 편으로 취업을 하고도 한동안 남자친구를 사귀지 않았습니다. 물론 대학 다닐 때야 장학금을 받아야 했기에 공부하기 바빠서 그랬겠지만 회사에 들어가고도 한동안 남자친구가 없는 모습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어느 날 제가 물었어요. 회사에 언니 좋아하는 사람 많다고 하지 않았어? 그렇지 뭐. 근데 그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 글쎄, 난 운명을 믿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사람이 없었어. 운명이라고 하면 어떤 걸 말하는 건데? 한눈에 보고 딱 이 사람이다 그런 게 운명인 거지. 그러니까 운명의 상대를 보면 그냥 한눈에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 난 그 운명을 기다리고 있어. 무슨 만화책 주인공도 아니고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다가 그런 사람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럼 그냥 혼자 사는 거지 뭐. 난 그런 사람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절대 결혼 안 할 거야. 근데 분명히 운명의 상대가 알아서 나를 찾아올 거야. 라며 언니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을 했습니다. 저는 그런 언니를 참으로 많이 좋아했습니다. 무언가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멋져 보이기만 했으니까요. 거기다 엄마와 제게도 최선을 다했기에 항상 든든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런 언니에게도 한 가지 단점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돈을 많이 벌다 보니 그만큼 씀씀이도 헤펐다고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그달 번 돈을 그달 다 쓰면서 마치 욜로족처럼 살았습니다. 그 모습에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어 언니에게 물었어요.
언니, 돈을 좀 모으면서 살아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다 써버리면 불안하잖아. 한 번뿐인 인생 쪼들리고 살고 싶지 않아. 그리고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어. 내가 죽으라고 공부한 이유도 이렇게 살기 위해서 그런 거야. 예전에 돈 때문에 서름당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서럽다니까. 물론 나중에는 돈을 좀 모아야겠지만 지금은 우선 즐기면서 살 거야. 라며 언니가 제 충고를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언니는 회사에서 승승장구했기에 월급도 더 올랐고 더욱 화려한 삶을 살았어요. 하지만 저는 딱히 돈을 쓸 일이 없었기에 차곡차곡 적금을 들면서 살았고요. 저는 명품백을 사는 것보다 적금 만기가 될 때마다 더 큰 희열을 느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퇴근을 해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언니가 제게 말했어요. 드디어 운명의 상대가 나를 찾아온 것 같아. 진짜? 혹시 언니네 회사 사람이야? 아니, 우리 회사 근처 카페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그럼 카페 사장인 거야? 그건 아니고 거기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뭐? 아르바이트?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 제가 놀란 채 언니를 빤히 바라봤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게 언니가 그 운명의 상대에 대해 말을 하기 시작했고 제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언니 말에 의하면 출근 전 항상 카페에 들러서 라떼를 한 잔 사곤 했다는데요. 그날따라 매일 가던 카페가 문을 열지 않아서 그 옆에 카페로 갔다는데 그 카페에서 일하고 있던 남자가 유난히 더 눈에 띄더랍니다. 그 사람 얼굴이 딱히 잘생긴 것도 아니었고 언니 스타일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결국 그 다음부터는 매일 그 카페에서 라떼를 사게 됐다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지난 어느 날은 늦잠을 자는 바람에 그냥 회사로 갈까 하다가 커피는 사야 할 것 같아서 헐레벌떡 카페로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그 카페 남자가 커피를 내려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말을 했다네요. 여기 커피 내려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계산해 주세요. 언니가 빠른 말투로 말을 했다는데 남자가 웃으며 대답하더랍니다. 오늘은 제가 사드리는 겁니다. 늦으신 것 같은데 얼른 가보세요. 라는 남자의 말에 얼떨결에 커피를 들고 그곳을 나왔다고 합니다. 잠시 그날 일을 말하던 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물었어요. 어때? 딱 봐도 운명이 맞는 것 같지? 아니, 대체 어느 포인트가 운명이라는 거야? 생각해봐. 그동안 매일 열려있던 카페가 그날따라 문을 닫은 거야. 그래서 그 옆에 카페로 갔는데 그 남자를 보자마자 심장이 마구마구 뛰더라니까. 그날 내 운명의 상대인 걸 딱 알았는데 남자가 내 커피를 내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다잖아. 남자도 내가 운명인 걸 느꼈던 거 아니겠어? 라며 언니가 호들갑을 떨어대는 모습에 제가 어이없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언니, 내 말 좀 들어봐. 회사에서도 언니 좋다는 사람 많았잖아. 거기다 우리가 밥을 먹거나 하면 언니한테 연락처 주고 가는 사람도 많았고 말이야.
그거랑 이게 무슨 상관이라고 그래. 상관이 아주 많지. 그러니까 내 말은 언니 얼굴 정도면 보통 남자들은 다 반하게 되어 있다 그 말이야. 내 생각에는 그 남자가 작업친 것 같구만. 운명의 상대는 무슨 운명의 상대야. 아니라니까. 난 한눈에 보고 딱 알아봤다니까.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딱 맞아. 그래서 이번 주 주말에 데이트하기로 했어. 언니가 들뜬 목소리로 말을 했습니다. 언니는 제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고 그 남자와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는데요. 얼마 뒤 언니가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근데 우리가 결혼하면 좀 웃길 것 같아. 웃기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정우 씨가 나보다 4살 연하거든. 뭐? 4살 연하? 그럼 내가 더 나이가 많다는 말이잖아. 그렇지. 네가 한 살 더 많은 거지. 언니 취향이 연하인 줄은 몰랐네. 나도 연하는 딱 질색이었는데 정우 씨는 듬직한 게 연하 같아 보이지 않아. 그래서 4살 연하에다가 직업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 그런 사람이 언니의 운명의 상대라는 말인 거지? 그럼 정우 씨도 나 보자마자 한눈에 반했다고 하더라고. 이게 운명의 상대가 아니면 뭐겠어? 언니가 너무나 행복해하는 모습에 거기에 초를 칠 순 없는 노릇이었기에 제가 조심스레 다시 물었습니다. 근데 계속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할 건 아니겠지? 정우 씨 말로는 계속 취업자리 알아보고 있다고 하더라고. 얼마 전에 대기업 건설회사에 원서를 넣었다는데 잘 될 것 같대. 대기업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게 잘 될지 모르겠네. 라며 제가 걱정스레 대꾸했지만 이미 콩깍지가 씌어있던 언니의 귀에 그런 말이 들릴 리 만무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언니가 행복해 보였기에 언니를 믿고 응원해주기로 했는데요. 얼마 뒤 언니가 반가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내가 뭘 했어? 우리 정우 씨가 드디어 취업했어. 그럼 그 건설회사에 들어갔단 말이야? 어, 내가 옷 입는 스타일이며 코디를 싹 다 해줬더니 한 번에 붙은 거 있지. 내가 잘 될 거라고 했잖아. 정말 다행이다. 라며 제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혹시나 언니를 등쳐먹는 사기꾼은 아닐까 노심초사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은 언니가 처음으로 불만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정우 씨가 다 마음에 드는데 딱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어. 운명의 상대라고 할 때는 언제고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게 오늘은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알아? 데이트 통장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자고 하더라고. 데이트 통장? 지금껏 언니가 돈도 더 쓰고 그랬는데 이제는 돈 좀 번다고 생색내겠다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다고 하면서 데이트 통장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 거기다 그 통장에 돈을 넣고 쓰면서 돈을 좀 아끼자고 하더라니까. 그리고 나한테 결혼도 해야 하니까 적금도 들어가라고 했고 말이야. 진짜 그랬어? 이제 보니 딱 내 스타일이었네. 사실 그동안 언니가 돈을 막 쓰고 다니긴 했잖아. 운명의 상대랑 결혼하려면 돈을 아껴 쓰긴 해야 할 것 같긴 해. 근데 정우 씨가 좀 짠돌이 기질이 있나 보다 그랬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새 돈을 꽤 많이 모았더라고. 나랑 결혼할 생각으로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있었다는 거 있지.
그나마 한 사람은 정상이라 다행이네. 연하라고 하길래 걱정했더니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라는 제 말에 언니 입이 대빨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예비 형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사람으로 믿음이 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비 형부가 집에 인사 온 날 엄마가 물었는데요. 혹시 집이랑은 어떻게 할 생각인가? 집은 제가 모은 돈에다 부모님이 한 2억 정도 보태주기로 해서 대출 조금 받으면 전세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딸은 모아놓은 게 얼마 안 되는데 미안하구만. 아닙니다. 제가 아르바이트 할 때 묵묵히 많이 응원해줬는걸요. 사실 카페 아르바이트는 하고 있었는데도 저만 보고 좋다고 해준 것만으로도 저는 그저 고마운걸요. 라며 예비형부가 활짝 웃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예비형부를 만나고 나서 언니가 적금도 들어가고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기에 더욱 믿음이 갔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을 했고 나이에 비해 형부가 워낙 듬직했기에 안심이 됐어요. 사돈 어르신 두 분도 합리적인 분들로 언니와 형부의 의견에 전적으로 따라주셨습니다. 하지만 결혼해서 살다 보니 언니와 형부가 자주 다퉜는데요. 그 바람에 언니가 집에 와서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답답해서 못 살겠어. 너 왜 그러는데? 아니, 그동안은 내가 돈 관리를 했었거든? 근데 얼마 전에 통장을 보여달라고 하길래 보여줬더니 노발대발 난리도 아닌 거야. 형부가 그냥 그럴 사람이 아닌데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라는 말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고 언니가 곁눈질로 노려보다가 물었습니다. 넌 지금 누구 편이야? 지금 누구 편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설마 그동안 돈을 하나도 안 모은 건 아니겠지? 전혀 안 모은 건 아니고 이래저래 쓰다 보니까 얼마 못 모으긴 했지. 거기다 얼마 전에 시아버님 생신이어서 내가 용돈을 드렸는데 시아버님이 돈을 돌려주신 거 있지? 뭐? 돈을 돌려주셨다고? 얼마를 드렸는데? 내 딴에는 결혼하고 첫 생신이고 하니까 100만 원 드렸거든. 근데 아버님이 기겁을 하시면서 돌려주셨어. 100만 원을 드렸는데 돌려주셨다고? 그래, 집안 대대로 짠돌이 집안이 분명하다니까. 근데 대부분 용돈 드리면 그냥 받는다고 하던데 막 기겁을 하시더라니까. 내가 얼마나 민망했는지 몰라. 사돈 어르신이 군인이셨다고 했지. 맞아. 중령으로 복무하시다가 예편하셨다고 하는데 어머니께 들어보니까 아버님도 어마어마한 짠돌이였다고 하시더라고. 어느 정도냐 하면 말이야, 화장실에 들어가실 때도 불을 안 켜고 그냥 들어가신 적도 많다니까. 보고 있으면 얼마나 소름 돋는지 몰라. 소름 돋을 게 뭐가 있어? 상견례 때도 보니까 엄청 예의 바르시고 그러시던데. 암튼 남편이 아버님을 그대로 빼닮았어. 완전 자린고비도 그런 자린고비가 없다니까. 너무 그러니까 요즘 우울증까지 올 것 같아.
라며 언니가 침울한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그 뒤에도 자주 다투는 모습이었지만 그냥 소소한 문제로 다퉜기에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언니가 임신을 한 뒤 출산을 앞두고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출산하고 나면 엄마가 좀 봐주면 안 될까? 그럼 엄마가 언니네 집까지 출퇴근해야 하는데 거리가 좀 멀지 않을까? 제가 걱정스레 말을 꺼내자 언니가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엄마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건 어때? 뭐? 나보고 거기 들어가서 살라고? 손주도 보고 엄마도 좋잖아. 거기다 엄마가 와서 봐주면 그이가 매달 200만 원씩 드리겠다고 했고 말이야. 라며 엄마에게 말을 꺼냈는데요. 엄마가 걱정스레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럼 우리 미연이는 어쩌고? 엄마, 나는 괜찮아. 이 집 전세 주고 난 따로 원룸 같은 데 얻어서 나가면 되는 걸 뭐. 그래도 어떻게 그래. 진짜 괜찮다니까. 그때 당시 엄마도 언니 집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기색이 역력해 보였기에 제가 급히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렇게 언니는 출산을 했고 엄마는 언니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됐는데요. 어느 날은 언니 집에 놀러 갔더니 엄마가 긴 한숨을 내쉬며 말을 꺼냈어요. 내가 듣기로는 딸내랑 같이 살게 되면 다들 사이 눈치가 보이기 마련이라고 하던데 우리는 정반대야. 정반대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네 형부는 사람이 진국인데 네 언니가 문제야. 하루하루 바늘방석이라 네 언니 때문에 살 수가 없잖니. 언니가 어떻게 했는데 그래? 그 사치병이 문제지 뭐. 어제는 백화점에서 네 조카 옷을 잔뜩 사왔더라니까. 근데 금방금방 크는데 그 옷을 다 입기나 하겠어. 그래서 내가 한 소리 했더니 삐쳐서는 밥도 안 먹고 그러고 있잖니. 아니 밖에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닌데 무슨 옷을 그렇게 많이 사고 난리야. 몰라. 돈을 그냥 물 쓰듯이 쓴다니까. 그러니 네 형부 심정이 어떻겠어. 네 형부는 말이야 한 달에 용돈을 20만 원도 안 쓰는 것 같던데 정신이 나가도 보통 나간 게 아니라니까. 엄마인 내 속이 이렇게 타 들어가는데 네 형부는 보살이야 보살. 언니는 그 사치병 고치긴 글렀다니까. 내가 볼 때는 죽을 때까지 못 고칠 것 같아. 그것도 병이라면 병이라니까. 허구한 날 백화점에 가서 옷 사고 화장품 사서는 김서방 모르게 감춰놓고 쓰는데 저러다 김서방 알면 사달이라도 날까봐 내가 다 무섭다니까. 내가 저 인간 때문에 불안해서 살 수가 없다. 라며 엄마가 울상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언니의 사치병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았는데요. 어느 날은 제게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어요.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니. 아니, 저번 달에 네 형부 몰래 카드로 백 하나 산 거 있거든. 뭐? 백? 언니 저번에도 명품백 때문에 난리 났었잖아. 근데 또 샀단 말이야? 언니 이 정도면 병이다 병이야. 그게 말이야. 우리 직원이 백화점 간다고 하길래 잠깐 따라갔는데 마침 신상이 딱 들어왔더라니까. 그러다 보니까 잠시 미쳤었나 봐. 빌려주면 내가 매달 갚아나갈 테니까 돈 좀 빌려줘. 나한테 그런 목돈이 어디 있다고 그래. 그리고 언니한테 돈 빌려주다가 형부한테 걸리면 나까지 사달라는 거 몰라서 그래? 난 돈 없으니까 언니가 알아서 해. 라며 제가 딱 잘라 거절을 했습니다. 그게 최선의 방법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얼마 뒤 결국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고 말았습니다. 형부랑 대판 싸웠던 모양으로 언니가 이혼을 한다고 난리를 쳤거든요. 난 도저히 이렇게 못 살아. 아니 돈을 벌기만 하면 뭐하냔 말이야. 쓰지를 못하게 하는데. 언니 다들 그러고 살아. 사실 그동안 언니가 사치가 심하긴 했지 뭐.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맞벌이를 하면 뭐해. 매달 300만 원씩 적금 들어가는데. 그러니 내가 얼마나 쪼들리며 살겠어. 라며 언니가 마구마구 짜증을 내고 있자 엄마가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네가 쪼들리긴 뭘 쪼들려. 김서방이 나한테 주는 돈 200만 원 중에 100만 원을 가져다 쓰고는. 뭐? 언니가 엄마 돈까지 삥 뜯어갔단 말이야? 삥을 뜯긴 누가 삥을 뜯었다고 그래. 필요하니까 우선 빌려간 거지. 그게 그거지. 그렇게 가져갔으면 들키지나 말던지. 그럼 언니가 매달 엄마한테 100만 원씩이나 다시 받아갖고 그걸 형부한테 들켰단 말이야? 김서방이 잔뜩 화가 나서 나갔는데 보통 큰일이 아니다. 엄마가 손주 봐주고 받는 돈을 딸한테 준다는데 왜 난리인지 모르겠어. 언니가 여전히 철없는 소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언니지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만 들 뿐이었습니다. 두 사람 대화를 자세히 들어봤더니 엄마가 손주를 봐주는 것에 대해 형부가 매달 200만 원씩을 드렸고 그중 100만 원을 언니가 다시 받아내서 전부 쓰고 다녔다고 했습니다. 그 사실을 형부한테 들키는 바람에 난리가 났고요. 결국 언니가 산다 못 산다 난리를 쳐대는 바람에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는데요. 그래도 다행히도 어찌어찌 잘 넘어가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1년쯤이 지난 어느 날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평소 엄마가 혈압이 높은 편이라 병원에 자주 다녔는데 결국 형부가 언니에게 말을 꺼냈어요. 내가 볼 때는 장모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당신 회사를 그만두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게, 요즘 엄마가 더 힘들어하셔서 걱정이 됐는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당신 회사 그만두면 더 아껴 써야 하는 건 알고 있는 거지? 형부가 언니에게 말을 꺼내자마자 언니가 버럭했습니다. 알았으니까 그만 좀 해. 당신은 지금 이 상황에서도 돈 생각뿐인 거야?
내 말은 그런 말이 아니잖아. 사실 앞으로 외벌이로 살아야 하니까 줄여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 알았다고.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하라고. 언니가 갖은 짜증을 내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엄마 몸이 좋지 않은 뒤로 언니네 집에 자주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언니의 불만이 쌓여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겨울에 외출을 하셨던 엄마가 갑자기 쓰러져서 지나가던 사람이 구급차를 불러줬고 급히 수술을 받았는데요. 수술 후에도 한동안 혼수 상태로 깨어나지 못하셨기에 두 번이나 더 수술을 받아야만 했고 얼마 후 구사일생으로 깨어나셨습니다. 정말이지 천만다행이라는 말밖에 떠오르지가 않았는데요. 그 뒤에는 병원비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언니가 먼저 말을 꺼냈거든요. 네 형부가 짠돌이라 말도 못 꺼내겠고 진짜 미치겠다. 너 혹시 돈 좀 모아놓은 거 있어? 나 적금 들어가는 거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너한테 진짜 미안해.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돈 좀 모아두는 건데. 우선 나도 명품백이랑 싹 다 팔아서 병원비 마련해 볼게. 그 인간은 돈밖에 모르는 피도 눈물도 없는 인간이라 절대 병원비 같은 건 안 보탤 거야. 가끔 보면 돈에 미친 인간 같다니까. 언니가 사지병에 걸려서 그러고 있는데 형부라도 그래주면 고맙게 생각해야지. 넌 이 와중에도 네 형부 편을 드는 거야? 내가 편을 들은 게 무슨 편을 들었다고 그래. 그냥 형부 심정도 이해가 된다는 거지. 그러게 내가 돈 좀 아껴 쓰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라는 제 말에 언니가 입을 삐죽였는데요. 다음날 언니와 형부를 불러놓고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병원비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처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래요. 그동안 꽤 많이 모아놔서 병원비 정도는 충분할 것 같아요. 라는 제 말에 형부가 나지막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아끼고 아껴서 모은 돈으로 병원비 하고 나면 처제 결혼은 뭘로 하려고 그래요. 병원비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네? 형부가요? 그래도 병원비가 꽤 많이 나왔을걸요? 우리 엄마인데 제가 하는 게 맞는 거죠. 사위도 자식인데 처제가 그런 말하니까 좀 서운하네요. 라며 형부가 통장 몇 개를 보여줬는데요. 통장에 각각의 이름이 적혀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 통장에는 엄마 이름뿐만 아니라 조카 이름과 언니 이름, 그리고 사돈 어르신 성함과 제 이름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통장을 보며 제가 놀란 채 물었어요. 형부, 이게 다 뭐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위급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뜻하지 않게 큰일을 겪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모아뒀던 거예요. 이 통장은 혹시나 장모님이 아프시면 병원비 하려고 모아뒀던 통장이고, 이건 처제 결혼할 때 보태주려고 만들었던 통장이에요. 그리고 이건 우리 딸 대학 갈 때 쓰려고 만든 통장이고요. 라며 형부가 통장을 들어보이며 말했는데요. 순간 언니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뭐야, 그럼 그동안 그렇게 돈을 아꼈던 이유가 이 통장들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왜 그렇게 돈을 모아야 한다고 했는지 이제는 좀 알겠어? 지금처럼 집안에 급한 일이 생겼는데 돈이 없으면 그것처럼 비참한 게 없거든. 그런 말을 하지 그랬어. 그것도 모르고 난 당신 오해했잖아. 내가 몇 번이나 말했는데 당신이 들으려고도 안 한 거잖아. 봐봐, 이렇게 돈을 모아놓으니까 얼마나 든든해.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라는 형부의 말에 언니가 눈물을 뚝뚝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전화위복이 됐다고 해야 할까요? 그 뒤 언니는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짠순이가 되어갔습니다. 형부가 월급을 가져다 주면 일일이 가계부를 쓰면서 최대한 돈을 아껴 쓰고 있는데요. 엄마 몸이 회복되고 난 뒤부터는 조카를 유치원에 보내고 아르바이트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라면 창피하다고 절대 하지 않을 일들도 찾아서 하기 시작했거든요. 며칠 전 언니 집에 갔더니 언니가 음식을 해서 밥을 차리고 있는 모습에 제가 놀리듯 물었어요. 오늘은 외식 안 하고 집에서 먹는 거야? 외식 한 번 안 하면 집에서 몇 끼를 먹을 수 있는데 외식은 무슨 외식이야. 내가 재료값이랑 다 따져봤는데 집에서 해먹는 게 훨씬 절약돼. 요즘 물가도 장난이 아니라 마트에서 장볼 때도 진짜 가격을 몇 번이나 본다니까. 라며 언니가 혀를 내두르는 모습에 참 놀랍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가정적이고 마음 따뜻한 형부로 인해 언니가 바뀌어가는 것을 보며 그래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됐답니다. 사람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이 있다지만 언니가 주방에서 열심히 음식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며 형부로 인해 언니가 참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